다이야 안녕. 여러분, 다이가 개운하게 자면 일어나서 웃어주고 개운하게 안 자면 울어요. 일어날 시간이긴 해요 지금. 잠시 있어. 아빠는 이유식 좀 돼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유식 좀 준비하고. 자, 이유식 오늘은 비트 들어간 소고기. 자, 이제 불 켤 거야. 일어나. 하나, 둘, 셋. 히히히. 아이, 웃는다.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여러분, 이제 다 이제 잘 내려온다. 보여줄까? 오, 봐봐, 봐봐. 우와, 봐봐, 봐봐. 내려온다니까. <laughs> 이거 먹을래? 이거 알아? 이거 요즘? 그거 봤어?
못 봤어.
이거 먹을래?
아우, 야. 또, 또, 또 애 괴롭히는 거구만.
이거 먹을래? 아, 시대 좀 타거나. 아, 진짜 니랑은 이거 커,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엄마한테 내가 시대가 타고났는지 안 타고났는지 물어볼게.
커뮤니케이션이.
<gasps> 가무니케이션이 말하는 거지?
그지?
가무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이 좀 돼야지. 너랑 나랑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니까.
여러분.
<laughs>
<laughs> 귀여워.
음.
반응 느려, 이다혜.
좀
근데 잠깐만. 이다혜, 너도 들어야 해. 혹시 저기 뒤에 기저귀 다 누가 저렇게 한 거야?
버찌가 아까 있잖아. 입으로 물고 막 던지 막 이렇게 흔들고 위아래 흔들고 갑자기 갑자기 두 발로 딱 서들면 이러고 진짜.
장난 아니야, 이씨. <laughs> 너 버찌 모함하지 마라, 진짜. 우리 버찌 어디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버찌 어디 갔어?
너 버찌를 못 봤구나. 또
여러분, 버찌는 열세 살 노견이에요. 버, 버찌가 두 발로 지금 했다고?
버찌는 버찌 다 났어. 음, 물어뜯고 난리도 아니었어.
버찌야, 너가 그랬어, 저거?
내가 못 본 척했어.
진짜 어이가 없구만.
아유, 잘 먹는다. 아유.
나도 해줘. 집에서 그래도. 진짜 꼴보기다.
응.
강태야, 지금 그것보다 저희 뒤에서 또 연애한다?
응. 누구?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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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다리, 어, 저 나약한 다리와 몸체. 맛있지?
응.
아니, 뭐가 응이야? <laughs> 우리 지금 대화 이상한 거 알아?
그래.
<laughs> 내가 나도 나도 그냥 너무 피곤해서 말이 막 나오는 거야.
잠깐만.
맛있지라고 하니까 이강태가 <laughs> 응이래. 뭐라는데?
내가 먹고 있었나?
너네는 뭐, 너네도 얼굴 닦고 싶어? 얘네 봐봐. 얼굴 닦여줘? 어머 어머 어머. 경락 아님? <laughs> 경락 미리 받아야지.
음.
뼈가 굳기 전에. 어, 코 누르지 마요. 안 그래도 낮은 코 올리세요.
아, 내가 봤을 때 티몬이 늙은 것 같은데 품바인 줄 알고 거기는 색깔 똑같아서.
뿌까가 다해 좋아해?
내가 만지니까 좋다고 오는데 가위 다가오니까 부다다다다.
응. 뿌까 다해 좋아해? 아닝 이럴 거예요. 뿌까는. 뿌까는 자기 성가시게 하는 거 되게 싫어한다?
딱 체중에서 보이지 않냐 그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강태야, 너 뿌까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어?
체중에서 보인다? 어떻게 짐승 몸으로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어? 얘 체중이 뭐가 문제인데? 체중이 뭐가 문제냐고 정확히 얘기해봐. 뿌까 지금 듣고 있다? 잘 말해라. 여러분, 우리 뿌까 체중에서 뭐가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 뿌까 문제 없잖아. 어머, 다이 맞았어. <laughs> 엄마가 한 거 아니야, 아빠가 했어.
여러분, 저희가 며칠 전에, 이틀 전에 사실 다혜가 갑자기 숨을 안 쉬어가지고 저희가 엄청 놀랬어요.
응. 응.
근데 제가 침착하지 못하고 그때 제가 이제 컴퓨터 작업하러 갔고 테라는 이제 핸드, 핸드폰으로 작업하는 중이었고 다혜랑 같이 있었어요.
응. 자, 여기 쇼파. 어. 응.
테라가 야 강태야 빨리 와, 다혜 숨이 안 쉬어 갔는데 다혜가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응. 야, 다해. 다해, 다해. 빨리.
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왜?
뭐 걸렸나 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제발, 해, 해. 제발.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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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 네, 여기 행동이 이런데 애기가 목에 뭐 드신 것 같아요, 팔 개월. 네, 애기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다혜는 여기서 놀다가 근데 봤는데 갑자기 나한테 딱 내 배에다 손을 올리는 순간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야. 내뱉는데 막 맨 처음엔 토하려고 하는 줄 알았어. 근데 뭔가 확 보자마자 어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그 짧은 그 순간에 이상한 게 딱 느껴지자마자 강태한테 소리 지르면서 강태야 빨리 와! 이러면서 조금 몇 초 더 지나니까 턱 아래서부터 좀 보래지는 거야.
보래지는 느낌.
어 보래지는 거예요. 그리고 애가 울음이든 뭐든 그걸 못 내뱉어. 막 이런 소리야. 이, 이 소리도 잘 안 나는 거야.
응.
그래서 강태가 이제 막 그래 이러고 오자마자 이건 정말 위험한 순간이라고 판단해서 그냥 완전 제가 엄청 침착했거든요. 그래서 강태는 이제 그 순간 들었던 게 강태는 군대도 갔다 왔고 분명 이거 하임리히법을 강태가 더 잘할, 나보다 더 잘할 것 같고 난 하임리히법을 예전에 애기가 태어나서 엄마들은 다 봤을 거야, 불안해서.
응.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봤는데 나는 안 해봤, 안 해봤고 힘이 없다 보니 어 다혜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져 있었나?
갑자기 갑자기 그러고 갑자기 하 그러면 생각도 안 나지. 응.
그때?
내가 이래갖고는 막 숙여 계속
응.
어, 어 맞아. 그걸 했어.
응.
그거를 했었어. 여기 뭐 흉부 이렇게 팍팍 거꾸로 해가지고 이게 진짜 몇 초고 일 분도 안 됐을 거야. 바로 저는 일일구 신고했어요. 강태가 하임리히법을 넘어가는 순간 저 일일구에 신고해서 여기 위치 추적이 될 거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이 드는 거야. 언제 여기 겨, 뭐 경기도 안산시 어디 뭐 단원구 어디 어디 어딘데요 이거를 못 말하겠는 거야. 그건 절대 못 말하겠고
너 그것도 말 안 하고 있잖아. 그냥 몇 도 몇 도 몇 호예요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냥 전화를 하자마자 이후에 애기가 숨을 안 쉬어요 이렇게 했어요 제가. 지금 또 말을 해도 울컥해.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 정도로 너무 급한 상황이었어가지고 구급대원분들은 정확히 확인을 해야 돼서 원래 되게 침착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침착하니까 내가 당연히 침착한 걸 알고 있었다? 문득 드는 생각이 뭔지 알아? 아, 다혜가 숨을 안 쉬어가지고 그 골든타임이 삼 분이라는 막 이런 게 있잖아.
음,
삼 분 안에 절대 못 오겠다. 우리 다혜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다.
그지.
막 이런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고를 하면서 다혜가 아까보다는 이제 조금 더 울었어. 근데 구급대원 선생님께서 아, 지금 아기가 우는 소리냐고. 그래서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러고 그러다가 네 이제 침착하시고 지금 출발했어요. 어디 뭐 이제 동 다시 뭐 확인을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 그때는 조금 정신 차리고 근데 아시더라고. 이게 이게 번호로 근처 뭐가 뜨나 봐.
음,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구급대원 출발하고 저랑 통화하고 있다가 이제 그 사이에 다혜가 갑자기 이제 울음이 으앙 이렇게 터져버린 거죠.
응.
근데 그랬을 때 구급대원 선생님께서 이 정도면 응급상황 아니니까 애기 달래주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저희 일 층 여기 도착했는데 구급 일일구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뭐 본다고 이런 판단이 아니고 병원 가서 엑스레이를 찍거나 뭐 그런 건데 다혜가 그러고 나서 바로 또 웃는 거예요. 저희 보고.
음.
가, 강태랑 저랑 되게 심각해서 막 이러고 있는데 강태 얼굴 보고 웃고 있는 거예요, 다혜가. 아니 근데 또 눈물 나려고 한다.
제가 너무 어, 어, 맞아요.
강태가 이게 울부짖었어. 애가 이제 다혜가 막 숨을 안 쉬고 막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는 조금 충격을 받은 거야, 솔직히 말해서.
어,
아, 애가 순식간에 이렇게 잘못될 수 있구나. 왜냐면 여기 내가 청소했거든.
음, 음.
솔직히 다혜가 그때 왜 그랬는지 아직도 몰라요.
다이가 강아지 사료 먹고 이제 고양이 사료 먹은 적도 있고 막 그러잖아.
음.
근데 딱 막힐 만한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없었단 말이야. 근데 혹시나 뭐 비닐봉지라도 먹었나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그럼 이제 기도가 막힐 확률이 되게 높잖아. 나오지 않을까 생각.
뭐였을까 도대체? 근데 이제 그래서 여러분 거실 씨씨티비가 있었다면 정말 그대로 저희의 이거를 해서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고 싶은 거야.
음,
왜냐면 여러분들도 애기 키우는 사람 있고 임신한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미래에 이런 사람들인데 진짜 하임리히법을 무조건 유튜브든 뭐든 나는 교육받고 싶거든.
음, 음,
제대로 가서 교육을 받고 싶고 아마 그런 교육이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꼭 그런 데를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고 지금 내가 일일구에 신고를 해가지고 링크가 왔단 말이야. 근데 링크를 눌러보니까 하는 방법이 만화처럼 나와 있더라고.
음,
뭐 만화랑 글이랑.
음,
그래서 우리 댓글에다가 이거 링크 좀 달아놓고 사람들이 이거 한 번씩 들어가서 이런 정보를 꼭 알았으면 좋겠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계기로 좀 느낀 게 우리 영상이 일상이잖아.
저도 그 저도 이제 근데 어, 음,
심심풀이 땅콩같이 그냥 애들이 막 투닥투닥 웃긴 게 있잖아요. 이 재밌는 삶 안에 좀 유익한 정보를 좀 많이 녹여, 녹이고 싶다.
음, 음,
하임리히법 같은 거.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해서 한 번 더 발전하는 티몬과 품바가 되도록 지금 네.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씩, 그러니까 디자인은 똑같은데 키링, 그립톡, 달력, 폰 케이스 끝이야?
왜? 끝.
뭐 더 있을 수도 있어. 저희 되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얘 키링 먼저 샘플이 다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색감은 영상이라서 좀 다를 수 있어.
맞아요. 그립톡 색깔은 다 검은색으로 갈 거고요. 키링을 만든 이유는 이제 핸드폰이 없는 아기들 있잖아요.
응응응.
아기들을 이제 가방에 안 그래 실내화 가방 뭐 요런 데 붙여주고 이제 여기 호루라기 저희가 이제 같이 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립, 그립톡 안 쓰시는 분들. 응, 호신용.
호신용으로. 응.
근데 저희가 생각을 한 게 저 키링에 그냥 원래는 사-, 호신용이면 뭘 빡 빼가지고 소리가 삐 이런 게 좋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기계로 된 걸 넣으면 고장의 위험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저희는 간단하게 그냥 호루라기 넣, 넣는 거거든요. 근데 뭐라도 호신의 느낌을 주고 싶었어.
음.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임이법 꼭 배우세요 여러분. 엄마들.
네, 저희가 그 <laughs> 저희가 그 덱, 어머, 와, 아니 이거 사라고 해서 샀는데.
와, 진짜 이거 봐. 아니 그래도 샀잖아. 샀잖아, 들어요.
<laughs> 아, 이다 힘 너무 세. 여러분 안녕. 어머, 야 이러니까 안 열리냐?
안녕.
이, 있는 힘껏 매달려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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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아.
응. 사랑해.
아 좋아, 지 이름 불러줘.
아, 좋아해.
어.
이 사랑해.
봐봐, 봐봐. <laughs> 반대편에, 반대편이에요.
사랑해. 이 사랑해. 사랑해.
지금 이강태 왜, 왜 저런지 알아, 나.
이 사랑해.
아, 이뻐.
음.